최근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상에서 미나리를 먹으면 기생충에 감염될 수 있다는 내용이 유포돼 제철을 맞은 미나리 재배 농가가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 내용이 과연 사실인지 언론 보도에 등장한 해당 교수를 박재형 기자가 인터뷰했습니다.
대구 팔공산 자락에 위치한 미나리 재배 농가, 일흔다섯 농가가 미나리 재배를 하고 있는 이곳에선 요즘 농민들의 한숨 소리만 들립니다. 한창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시기지만 예약이 줄줄이 취소되고 식당은 텅 비어 있습니다.
드시러 오는 분도 없고 또 예약하시는 분도 없고 택배 물량 같은 것도 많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지금 주문이 없는 상태입니다.
미나리가 기생충 감염 숙주로 확인됐다는 한 언론사의 보도 내용이 인터넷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삽시간에 퍼져나가면서 불안감이 확산됐기 때문입니다. 파장이 크자 대구시와 청도군의 관련 기관들이 서둘러 미나리 재배 농가들을 무작위로 선정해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우리 지역의 시료 열 점을 채취해서 공신력 있는 기관에 맡겨서 검사한 결과 어, 열 점 모두 어, 불검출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검사는 표본 조사에 그치는 데다 대구 달성군과 영천 등 다른 지역의 미나리 재배 농가는 검사 대상에서 제외돼 논란을 완전히 잠재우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취재진은 논란이 된 언론 보도에 등장한 해당 교수에게 진위 여부를 직접 확인해봤습니다. 해당 교수는 여름철에 먹는 일부 미나리에서 기생충 감염이 가능할 뿐 봄철에 주로 먹는 미나리는 기생충 전염 가능성이 없다며 자신의 설명이 왜곡됐다고 밝혔습니다.
네. 겨울에 키워서 봄에 내서 먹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해주세요. 자꾸 이제 부풀어지면서 나도 참 곤란해.
달팽이가 미나리에 기생충을 옮긴 뒤 사람의 입으로 들어오게 되는 게 감염 경로인데 봄과 겨울에는 달팽이가 살 수 없기 때문에 전혀 연관성이 없다는 근거를 내세웠습니다. 일 년 농사를 망칠 위기에 처한 미나리 재배 농가들은 명확한 근거 없는 기생충 논란이 종지부를 찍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재영입니다.